중국 코로나가 재확산되면서 문재인 민주당은 이번 추석에 고향 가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9월 7일 김영란법 시행령 개정안을 의결했다고 하죠. 이것이 9월 10일 시행 예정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은 김영란법 시행령 가운데 농축수산물 그리고 농축수산물 가공품 선물을 할 때 그 상한액이 10만 원이었던 것을 20만 원으로 올리는 그런 내용입니다. 물론 기간도 정해져 있습니다. 2020년 9월 10일부터 2020년 10월 4일까지 이렇게 정해 놓았습니다. 농축수산물이라는 것은 한우 소고기, 그리고 생선, 과일, 화훼, 꽃이나 꽃화분 이런 것이 되겠죠. 농축수산 가공품은 홍삼, 젓갈, 김치 이런 것들이라고 합니다. 언론에 보도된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왜 이렇게 한시적으로 선물을 더 많이 할 수 있게 그렇게 시행령을 고쳤는가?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중국 코로나 때문에 방역 대책이 강화된 상태가 됐죠. 고향 방문을 자제해라. 성묘도 자제해라. 이렇게 되니까 추석 대목을 노렸던 이 농축수산업계에 심각한 피해를 입게 됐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코로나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농축수산업계를 돕고, 이것이 그 이유 중에 전단, 한 절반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침체한 경기를 진작하기 위한 임시조치다.
이제 나머지 이것이 또 후반부가 되겠습니다. 경기 침체 때문이다. 이 진작이라는 말은 떨쳐 일으키기. 그러면은 소고기나 김치 이런 것을 20만 원어치, 그러니까 10만 원 더, 1인당 10만 원 더 이렇게 선물할 수 있게 해주면은 경기가 떨쳐 일어나는구나. 대한민국 경기는 참 소소한 그런 별 볼 일 없는 경기인 모양이다. 한 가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들의 생각이 어떻든 상관없이 경기가 좋으면 어떻습니까? 이 추석, 한가위. 예로부터 추석이라고 하면은 우리 곤궁한 선조들의 삶에서도 그래도 연중 아주 풍요로운 그런 때로 알려져 있죠. 어찌됐든 추수를 하고 수확을 하고 그래서 먹는 것이 풍부한 그런 때니까 그럴 겁니다. 그래서 경기가 좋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분위기를 생각해낼 수 있습니까? 국민들이 아주 흥이 나서 추석 장보기를 하고 장에 가면 물건들이 수북수북 쌓여 있고 사람이 붐비고 이제 이런 것이죠. 그러면은 물건을 사가는 사람도 많고 또 팔겠다고 만들어 내놓는 그런 물건도 많고, 그래서 명절이 되면 돈을 써도 기분 좋게 이렇게 나라 전체가 들썩이고 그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귀성인파도 길이 막혀서 불편하다 이래도 그래도 기분 좋게 이렇게 고향을 다녀오죠. 이게 경기가 좋을 때 나라 모습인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문재인 민주당이 국민들에게 모두 꼼짝 마라 이랬고 또 경기는 침체됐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문재인 민주당이 하는 이야기, 이게 뭡니까? 경기를 진작하기 위해서 자기들 공직자에게 한우 선물을 해라. 그러면 한우 선물 받을게. 이런 것이죠. 이런 말입니다. 우리 문재인 씨 쪽의 말입니다. 공직자들 다 그쪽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 공직자들이 10만 원어치 받던 선물을 20만 원어치 받아줄게.
이해가 됩니까? 왜 이렇게 풀어서 이야기하는지. 바로 그 뜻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이 사람들은 문제를 왜 이렇게 풀까? 문재인 민주당이 이제 보니까 문제를 못 푸는 게 아니다. 그들은 아예 문제 자체를 못 읽는구나. 이거를 알 수 있습니다. 현재 국민들에게서는 문재인 민주당 저거는 외계 생물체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돈이 없습니다. 그리고 상인들은 바로 문재인 씨의 경제정책이 다 틀려서 망해서, 게다가 문재인 코로나 정책 아래에서 무수히 망해서 문을 닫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물 10만 원 아니고 20만 원 어찌 하게 해줄게 이러는 것이죠. 이 기회에 국민을 쥐어짜서 상인은 돈 벌게 해주고 농축수산인도 또 돈 벌게 해주고 그리고 우리 공직자들 한우 선물을 200% 받는 거야. 이런 것이죠. 그런데 상인들은 이래봤자 손님이 안 와요. 그런 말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손님이 어디 따로 있습니까? 국민이 손님인데. 지금 문재인 씨가 3년 반이라고 하죠. 그동안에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했습니다. 아니 뭐 국가가 빚을 좀 지면 어때? 지금 민주당이 그러고 있죠. 아직 더 질 수 있어. 빚으로 살자. 그런데 문재인 씨는 빚으로 쌀을 사지 않았습니다. 빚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담배 연기를 산 것이죠. 국민에게 백해무익한. 이렇게 문재인 씨가 신나게 어디서든 돈을 끌어와서 그러면은 빌렸든지 다른 데 쓸 걸 가져왔든지 그랬겠죠. 그렇게 해서 썼기 때문에 국민이 지금 빚더미에 올라앉았습니다. 그래놓고는 또 돈 써라 이렇게 닥달을 하는 것이죠. 너희들 돈 쓰고 싶지 이러면서.
이 김영란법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정식 명칭이 이렇습니다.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제1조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직자 등에 대한 부정청탁 및 공직자 등의 금품 등의 수수를 금지함. 그러면은 하여튼 뭔가 공직자가 받는 거 안 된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공직자는 누구인가? 이것을 또 세세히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공직자는 전체 국가 공무원, 전체 지방 공무원, 그 다음에 공무원으로 인정된 사람. 이 내용을 잘 알아야 합니다. 공무원으로 인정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현재 공무원의 신분이 있든 없든 어느 순간 법령으로 공무원의 임무를 행할 수 있게 해준 사람. 그렇게 보면 되겠죠. 이러면은 상당히 광범위하다. 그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직 유관단체의 장, 임원, 직원, 각급 학교의 장, 교직원, 그리고 학교법인의 임원, 직원, 언론사의 대표자, 임원, 직원. 이러면은 그야말로 좀 행세 좀 하고 다닌다 하는 사람은 다 들어간다. 그걸 알 수 있죠. 대단히 광범위하다. 그런데 이들에게 10만 원 이상 선물 금지로 돼 있던 그것을 고쳐서 20만 원 이상 선물 금지로 이번에 바꾼 겁니다. 결국 이 사람들이 선물 많이 받게 해주는 그런 시행령 개정인 것이죠. 원래 김영란법은 국민이 선물 못 받게 하는 법이 아닙니다. 그건 목적이 아닌 것이죠. 김영란법은 공직자 등이 선물 못 받게 하는 그런 법입니다. 그런데 선물 한도액을 10만 원에서 20만 원으로 높이면, 그러면 문재인 씨, 당신들 그 공직자 등이 한우 소고기를 200% 더 받겠다는 거 아니냐. 바로 그렇게 됩니다.
결국 문재인 민주당이라고 하는 그 집단은 코밑에 퀴퀴한 잔반통을 흔들어 주기만 하면 어디로 가든 요리조리 정신없이 따라오는 돼지들 같다. 그것을 알 수 있죠. 이걸 달리 말하면 사실 이 돼지들은 참 우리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식탐이 대단합니다. 먹을 것만 보면은 정신 못 차리죠. 그런데 그게 각도를 달리해서 보면 무엇이냐. 이 돼지들은 조종 버튼이 한 개면 충분하다. 또 이게 쉽다면 쉬운 부분입니다. 원터치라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떻든 문재인 씨가 당신들 공직자, 이 시행령이니까 그들에게 한우 소고기를 200% 우리가 먹어줄게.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선물 받아줄게 했으니까 선물해야 하겠죠. 누가 하는가? 아마 이것은 사업하는 사람들이 사다 바쳐야 할 겁니다. 공직자 아들, 딸이, 공직자 아내, 남편이 하는 것은 여기에 해당이 안 되니까. 그러면 이 어려운 때에 왜 선물을 할까? 기대하는 바가 있어서 하겠죠. 요즘처럼 장사도 안 되고 매일 폐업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한 이런 때 한우 소고기 사다 바쳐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작년보다 2배 갖다 바쳐라. 그럴 수 있게 해줄게. 문재인 씨는 공직자 선물용 한우 소고기 20만 원어치 선물하세요. 내가 그렇게 할 수 있게 해줄게요. 그러면 한우 키우는 사람이 200% 돈 벌어요. 한우 파는 사람 역시 200% 돈 벌어요. 그런데 무슨 정신머리가 이런 것인가? 그 고기 누가 먹죠? 문재인 씨 당신들, 공직자가 먹죠. 국민은 장사도 안 되고 돈도 못 버는데 더 비싼 선물값을 지출해야 하는 겁니다.
문재인 씨 당신들에게 한우를 선물하기 위해서 200% 돈을 더 써야 하는 겁니다. 돈을 작년보다 2배나 더 많이 문재인 씨 당신들 공직자에게 줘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김영란법의 취지에 어긋나는 것이죠. 문재인 민주당은 선심 쓰듯이 20만 원으로 선물값을 올렸습니다. 우리가 더 먹어줄게. 우리가 더 받아줄게. 이런 것이죠. 정말 한우 농가를 위해서 소고기를 팔아주고 싶었다면 공무원, 공직자들이 추석 소고기 사 먹기 운동 이런 거 하면 되는 겁니다. 왜 김영란법의 시행령을 바꿔서 문재인 당신들 공직자가 선물 2배나 많이 받게 그렇게 만든 겁니까? 결국 한우 소고기는 당신들이 받아 먹죠. 국민이 먹는 게 아닙니다. 어려운 국민은 당신들에게 한우 소고기를 작년보다 2배나 더 갖다 바쳐야 하는 것이죠. 무슨 논리가 이 모양입니까? 그렇게 공짜 한우를 먹고 싶었습니까? 국민이 그렇게 만만합니까? 문재인 민주당은 어떤 문제를 보면 문제를 읽지 못합니다. 문맹인 것이죠. 눈도 없고 머리도 없고 심지어 마음도 없고 욕심은 있습니다. 문제를 못 읽는 자들은 결코 문제를 풀지 못합니다. 행정의 문제, 국가 정책의 문제는 오지선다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